<clears throat>
컨택 셋이. 아까 전에 애들 아니에요. 다른 애들 같은데.
파이어 서 있나?
근딜 조금 늦어요.
파이어, 헤비메이스, 리뎀션, 프로스트.
정석인가?
정석. 프로스트 퍼지.
정석 작살이에요, 작살.
오케이. 퍼지 안 된 타임 말해주세요.
우리
아, 잠깐, 잠깐.
어그인가?
빠졌는데?
끌려가는 거 조심. 네, 가져 슬슬.
확인.
앞라인 공, 호랑님 공 받아야 돼요.
네, 받았어요.
주디 깔아놨어.
주디의 힐 좀, 주디의 비켓.
밀리 궁 둘 다 맞았다.
파이어 반각.
이거 개피인데?
앞라인 힐 밴. 앞라인 상대 앞라인 힐 밴. 계속 밀어, 밀어,
앞라인 공까지.
이거
밀어, 밀어.
아, 그 막힘, 공 막힘.
탱커한테 공 그 리뎀션 안 터졌거든요. 못 터뜨렸거든요.
네, 탱커
뒷라인 힐 좀. 뒷라인 비켓. 오마님 힐.
저 공 5초.
오마님 공, 오마님 공.
저 공 5초. 공온 공온.
묶었음. 들어감. 오케이.
앞라인 힐 좀. 앞라인 공.
이번에 끈기 그냥 안 씀. 다음 턴에 끈기 씀. 빠질까요, 잠깐? 네.
주디 깔아놓.
10초요.
우리
얘네들 프론트 백.
10초요.
빨리는데 프로스트한테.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저희 풀피, 풀피.
오마님 내 쪽으로 가. 까비.
아, 공온. 야, 안 넘어가졌다.
비켓.
네.
스턴 돼요?
아파요, 지금.
호랑님 힐 좀.
리뎀션.
아파요, 지금.
스턴 안 돼요, 스턴 안 돼.
호랑님 공.
못 받았어. 우만이 빼야 돼. 나랑 같이, 나랑 같이.
오마님 그 넣어줬음.
우리 왼쪽에 줘.
네. 저 힐 좀.
아, 뽀마님 넣어줬음.
좀 빼면서 받아요.
우리 왼쪽에 줘. 우리 왼. 네.
빼면서, 빼면서, 무빙 빼면서.
우리가 이 끌어도 프론트 백이에요. 계속 백에, 계속 백에, 백에.
주디 몇 초, 주디 몇 초.
오마님 백에.
주디 18.
더 빼요, 더 빼요.
오마님 어딨어?
아, 이거.
빼야 돼. 오마님 빼야 돼.
아예 밀어야 돼, 아예 밀어야 돼, 이거.
오마님 비켓. 오마님 들어가면서 힐. 공.
이거, 얘네 꼬였다, 꼬였다.
이거 다음 턴에 받아줘야 돼.
들어가. 네,
주디 깔게요, 여기.
아파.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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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다 이거.
20초.
파이어 핑 이상한데?
아야 튕겼대요. 튕긴 콜.
프로스트
클레릭 빠짐 파이어.
네,
스턴, 프로스트 스턴.
호랑님, 호랑님
프로스트 봄.
공 3초?
예.
보주?
나 마나 없어.
보주이?
공온? 저 공온?
마나 없어.
5초만 기다려, 5초만 기다려.
호랑님 공.
나 주디 있고.
마나 3초, 2초, 1초. 마나 켰음. 보트쌤 나한테 마나 받으려면.
확인. 붙었어.
저 공온임 이거.
힐러, 힐러. 아, 오케이.
네, 주디 깔아놓음.
뒷라인 공. 저희 뒷라인 커버 중이에요.
힐러로, 상대 힐러로.
저 뒷라인 비켓까지.
이거 우리 줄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프로스트 봐줘. 프로스트, 프로스트.
프로스트 스턴. 흘러봐도 되겠다.
네, 힐러 봐도 되겠다.
파이어로 파이어로.
이거 공부 받았고, 앞라인 때려도 돼. 앞라인 때려도 돼, 우리 원딜도.
뒷라인 공.
프로스트 봐봐요. 프로스트 아무것도 없어.
네.
공 5초?
나 마나 켰어.
다 스턴.
저희 풀피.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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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스트.
우리 보는 중.
오케이, 컷.
Z 보는 중. Z 보는 중. 10시 방향 Z.
네.
우리 공 맞았다.
은수님 비켓.
오케이, 나이스.
이거 B 살짝 보면.
힐러 컷, 힐러 컷. 오케이.
레이브 맛있다. <laughs>
와, 팔티.
이거 화버, 이거 화버. 궁수 있는데 화버.
어, 네.
레이 팔티네.
이거 얼법 시체가 밑에 있나? 아.